오늘 제목을 저는 사실은 좀 더 확장해서 아말렉의 후예 아각 사람 하만이라고 어, 이렇게 좀 제 나름대로는 잡았습니다. 아말렉 사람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모세가 어, 저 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이 기도하고 여호수아가 싸워서 승리한 그 족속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아말렉 사람 후예에, 아말렉의 후예 가운데에 아각, 아각 사람, 아각이라고 하는 또 왕이 있었거든요. 이게 다시 말하면 아말렉의 후예, 아각 사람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 그 후예 중에 하만이라고 하는 이러한 인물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기억하시면 다 끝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의 핵심은 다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이것을 오늘 말씀에서 발견하면 되는 겁니다. 에스더 성경 하면 아주 잘하는 그냥 아주 간단한 핵심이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사 장 십육 절 말씀인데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죽으면 죽으리다. 그렇죠. 이거는 에스더 하면 떠오르는 그냥 명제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죽으면, 그렇죠. 죽으면 죽으리다. 이것은 에스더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이러한 고백들을 다 합니다. 오늘 에스더뿐만이 아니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에스더의 결심을 넘어서 그의 사촌 오빠였던 모르드개도 이 결심 때문에 지금 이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나는 유대인이야 라고 하는 이 정체성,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내가 맛을 잃어서야, 어, 소금이 맛을 잃어서, 잃어서야 되겠어? 난 소금이야. 난 빛이야. 난 크리스찬이야. 나 교회 다녀. <laughs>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 교회 다녀. 지, 진짜 교회 다니시죠? 교회는 다녀요. 중요한 사실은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진리를 모르고 그냥 교회 다녀요. 이게 오늘의 현실이에요. 나 교회 다녀, 이거 자랑할 게 아니에요. 나 예수 믿어 라고 고백해야 돼요. 나 진리 안에 있어. 나, 난, 나한테 생명이 있어. 아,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얘기 안 하죠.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 예수 믿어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까? 잘 안 돼요. 돌아보면 부끄러운 거예요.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그리고 난 너무 몰라. 예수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너무 몰라. 예수님의 말씀이 어, 들려지지 않아요. 아, 그냥 뜬구름 잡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음성이, 육성이 나에게 들려와야 돼요. 그냥 어, 검은 것은 그시요, 뭐 하얀 것은 그냥 종이, 이거 안 돼요. 말씀이, 상황이 보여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것들이 정말 아, 내가 느끼는 것처럼 경험하는 이러한 은혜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단위에 서 있는 겁니다. 목사가 단위에 서고 전도사님 단위에 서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선포되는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들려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것이 오늘 어, 모르드개의 고백이었어요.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죽으리다. 이 결심으로 나 유대인이야. 이거 그냥 이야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 예수 믿어. 그래서 뭐 오늘도 뉴스에서 보니 어, 지난 초파일 석가탄신일에 막 그렇게 막 행패를 부렸던 이 기독교인들이 있어가지고 뭐 지탄을 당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얼핏 들었어요. 아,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그래서 예수 어, 교회 다니는 것들 이렇게 치부돼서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믿는다면 더 없이 아, 이렇게 신사답고 정중하고 예의와 아, 그리고 하나님의 뜻, 그냥 막 이렇게 막 행패 부리는 것이 예수 믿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니 조금 더 지혜롭게 뱀처럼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어, 좀 접근할 필요가 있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안타까운데 어찌됐든 다 뒤로 하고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삶이 어, 향기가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다. 않는 이유가 하나 있다면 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야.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만 무릎 꿇겠어 라고 결심한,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종용했겠어요. 야, 왕의 명령이었잖아. 왕의 명령이니까 아, 그냥 꿇어. 아, 그냥 꿇는 척해. 얼마나 옆에서만 회유하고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많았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 유대인이야.
오직 하나님만 예배해야지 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 그렇게 결단한 이 모르드개와 유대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손길, 섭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결단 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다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굴복시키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또 결국은 승리 주신다라는 이 진리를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대로 에스더의 말씀에는 에스더 그 어디에도 하나님이라는 말이 없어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하나도 사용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이게 성경일까? 라고 그렇게 이거를 성경에 삼십구 권에 구약 삼십구 권에 포함시켜야 될까? 고민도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없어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함께하심을 아, 누구라도 다 인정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편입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아말렉의 후예 아각 사람 하만, 이 아말렉, 아각 사람 하면 아, 아말렉의 후예, 요것이 이렇게 이제 매치가 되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에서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하면서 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잖아요 라고 그렇게 질책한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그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고 오라. 자, 아말렉 사람 아각, 이게 같은 말이에요. 아말렉 사람 아각, 이해하시겠죠? 어, 그렇게 오늘, 오늘 말씀 자꾸 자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말렉 사람 누구냐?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모세가 출애굽 이후에 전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 산꼭대기에서 두 손을 들어서 아, 얼마나 피곤해요. 다리 아니 이 팔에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내리면 내리면 저 아말렉이 이기고 올리면 어, 우리 이스라엘이 이겨요.
아, 이러한 법칙을 발견했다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 옆에서 아론과 훌이 그렇게 받쳐주지 않겠어요? 싸움은 누가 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하고 있어요. 그 말씀도 한번 제가 출애굽기 십칠 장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 니시라고 했어요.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기를 여호와가 아멜, 아말렉과 대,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오늘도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아말렉을 진멸하라 명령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명령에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으니까 남아있겠죠? 안, 안 했으니까 출애굽 이후에 또 사무엘 시대, 사사 시대에도 또 그렇게 있어서 거기 그때에도 사울, 사울 보고 저거 다 죽여야 됩니다 했는데 또 남기고 또 불순종하고, 그래서 지금 어려움을 자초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종, 불순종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돼요? 다시 역공을 당하게 된단 말이야. 이것도 말씀에 있어요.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의 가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눈의 가시. 눈의 가시가 되는 거야. 자꾸 자꾸 찔러가지고 아, 아, 불편하게 눈의 가시가 되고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될 거야. 아, 옆구리에 또, 또 막 찌르는, 아우, 막 힘들고 어렵게 만들게 될 거야. 그리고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계속해서 괴롭히게 될 거야 라고 이미 말씀하신 바예요. 그런데 또 명령에 불순종하니까 그 말씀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우리 힘들게 하는 그런 무리들이 되어 버렸던 거예요. 오늘 아말렉의 후예였던 하만이 조상들의 한풀이라도 하는 것처럼 유대인을 진멸하려고 하는 계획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죽임의 문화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생명 살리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다른 사람들을 죽여서야 되겠습니까? 안 돼요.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을 닮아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선포하고 생명을 살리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아말렉의 후예였던 하만이 죽이려고 하니 이 죽음이 부메랑이 되어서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이것을 제가 한번 성경에서 적용을 해볼게요. 출애굽 시기에, 출애굽 시기에 바로왕이, 바로왕이 이 히브리 사람들을 다 죽이라 그러잖아요. 태어나기 전에 다 죽여라. 그런데요, 태어났어요. 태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아, 그러면 아들이면 어, 거, 저기 나일강에 갖다 버려. 그래서 또 죽게 만들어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거 다 부메랑처럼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애굽의 장자들이 다 죽게 됩니다. 남은, 남은 남자들, 특별히 군대에 있는 건장한 사람들, 나중에 홍해바다에, 나일강에서 죽게 만들었죠. 이거를 더 크게 홍해바다에서 죽게 만드시는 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다니엘의 사자굴, 다니엘 육 장의 말씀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게 흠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아, 저거 기도 못하게 해버리자. 기도하면 죽도록 하자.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결국은 저들이 죽게 됩니다. 말씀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사자굴 사건 나오거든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어서 죽이려고 했던 그들이 오히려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죽임의 그 부메랑이 나에게로 돌아와요. 성경 말씀은 아하, 말씀대로 되더라.
오늘 말씀도 다르지 않죠? 하만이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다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됐습니까? 하만은 칠 장, 에스더서 칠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그리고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아말렉 사람들이 그 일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때에 어 이제 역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시 이제 그들이 죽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요. 이게, 이게 피해 복수들이에요. 이러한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이 얼마나 크고 비밀한 일인지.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돼요. 오늘 포로민에 불과했던 여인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황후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르드개를 통해서 역모를 듣게 하여 왕이 페르시아 왕이었지만 생명을 부지케 하였고, 또 그 왕을 안전하게 하였던 그 어느 날 잠드, 잠이, 아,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그래서 이런저런 기록들을 살펴보다가 아하, 모르드개가 이것들을 잘 이야기를 했었어? 아, 그를 높여야 되겠다 하면서 그를 높이는 일도 하나님의 역사 섭리였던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런저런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이 사건 속에서 에스더가 잔치를 벌이게 되고, 그리고 또 그 잔치 속에서 하루 이틀을 넘어 또 이렇게 했다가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했는데 그 모습이 황후를 강간하는 모습처럼 보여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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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만이 황후를 강간하려 하는가? 한마디 툭 던지니까 경비병들이 딱 달려들어서 그 사람을 결박하게 되죠. 여러분, 이렇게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 그런 하나님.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결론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 바라보아야 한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나는 그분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늘 기억하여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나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빛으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시니 나도 빛으로서의 삶을, 사명을 감당해야지 라고 그렇게 이야기 생각하고, 하나님, 하나님 진실하시니 정직하시니 나도 이, 이 땅 가운데 거짓과 불의를 행하는 것이 아닌 진리를 선포하고 증거하며 생명을 불어넣는 일에 우리 삶을 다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다고 이 시간 고백하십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다짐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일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세상을 보며 세, 사람을 볼 때 만족함이 없지만 예수님 하나님만 보겠습니다 라고 결심하는 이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결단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던 것처럼 오늘 에스더와 모르드개, 나아가 유대 온 백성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셔서 이것, 이 사건 때문에 나중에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러한 절기가 생기게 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역사였습니다. 실제로 일어났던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간섭하심이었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실 것이니 우리도 믿음의 결단을 하고 믿음을 고백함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우리 삶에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우리 모두가 믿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분명 이루실 것입니다. 이 진리를 믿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주님의 말씀 듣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임을 우리 모두가 깨달아 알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서 말씀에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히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입에서는 평안을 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평안이 그에게 합당하지 않으면 그 평안, 모든 평안들이 내게로 올 것이니 저주가 아닌 축복의 입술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말렉의 후예 아각 사람 하만을 통해서 보여주신 진리를 기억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바를 일구는 하나님의 사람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주님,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